나왔다. 와, 안녕? <laughs> 안녕? 안녕 친구? <laughs> 안녕 친구?
어? 야, 근데 분신 원래 저랬나?
아, 저 분신이 바뀌었어요. 이번에 그 카운터 뭐지? 잘 보이려고.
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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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렉. 어, 안 됨, 안 됨, 안 됨, 안 됨. 저 방금 무적 썼거든요?
아,
아, 저 분신이 바뀌었어요. 이번에 그 카운터 뭐지? 잘 보이려고. 렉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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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, 안 됨, 안 됨, 안 됨, 안 됨. 저 방금 무적 썼거든.
아, 가지고
힐 줘. 힐 줘.
이제 슬 몹이 나올 겁니다.
아야. 잠깐만, 나 heal, heal, heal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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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끄지 마, 못 끄지 마. 아, 의미 없네.
없네요. 의미 없네요.
의미 없네.
예.
다 테스트 해봤어, 다.
없어요.
다 똑같지?
안 됨, 안 됨, 안 됨.
다 똑같죠? 어, 다 해봤지?